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MNL의 밸류크리에이터 김장길입니다. 오늘은 채널 MNL 뜬금잡썰 이 아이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주제로 간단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이제 학기가 끝나가고 이제 방학이 시작이 되면서 이제 많은 학생 창업자들이 찾아와요. 이제 뭐 멘토링이나 상담 같은 걸 하고 있는데 이미 이제 어느 정도 아이템을 구체화시켜서 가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창업에 관심 있어서 오는 친구들도 있고요. 근데 어떤 경우는 이제 아이템을 일단 선정을 해서 왔는데 그냥 정말로 정말로 교수님 개인적으로 이 아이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 이렇게 이제 좀 상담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요. 이제 저도 한 3년, 4년 정도 이렇게 창업 상담을 하다 보니까 되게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건 되는 아이템이다 안 되는 아이템이다로 이렇게 이제 구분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게 왜냐하면은 사실 이걸 순수하게 비즈니스 관점에서 본다고 생각을 한다면은요, 그냥 김밥을 만들어서 지하철역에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그런 유동성 좋은 데다가 그냥 그 스티로폼 박스 하나 갖다 놓고 아메리카노랑 같이 팔아도 사실 돈은 충분히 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이 아이템을 가지고 뭐 차별성이 어떠네, 경쟁력이 어떠네, 뭐 기존에 있는 시장이 포화되어 있네, 이것만 가지고 얘기하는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높은 퀄리티를 요구하지 않는데 이제 마케팅 쪽으로 굉장히 큰 어떤 그 영향이 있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막 그 뭐라 해야 되나, 기술적이거나 마케팅 쪽으로 크게 문제는 없는데 사람이 되게 중요한 그런 이제 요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아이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했을 때, 아, 이건 괜찮다, 뭐 이런 건 불안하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좀 다른 종류의 구분을 좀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태까지 이제 사업 아이템들을 구분을 해보니까요, 뭐 가능성 있는 아이템, 좋은 아이템, 나쁜 아이템, 뭐 구현이 어려운 아이템 이런 거보다는요, 그냥 그 비즈니스 자체가 되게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좀 집중이 되더라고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제 technology dependent business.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거는 일단 기술 개발이 되어야 그 다음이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어요. 즉 아이템은 굉장히 가능성도 좋고 시장도 좋지만 기술 개발 자체가 워낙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가 개발되지 않으면은 다음 단계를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물론 기술 개발이 어렵다는 게 꼭 자본이 많이 필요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뭐 어떤 경우에는 기술 개발은 분명히 될 것 같은데 뭐 사람이 엄청나게 필요하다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찬가지 관점에서 human dependent business라고 해가지고 사람에 크게 의존하는 비즈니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정말, 정말 인력 베이스로 뭐 예를 들어서 뭐 교육 플랫폼이다 그러면 교육 플랫폼이 돌아가려면 일단 사람 할 수 있는 그 강사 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되게 dependent한 그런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내놓고 내가 아무리 뭐 좋은 아이템을 만들고 플랫폼을 만들어도 거기서 실제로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강사 풀을 마련하지 못하면 그거는 이제 아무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반대로 이제 market dependent business. 이건 이제 뭐냐면은 말 그대로 이거는 정말 아이템도 좋고 뭐 구현도 가능할 것 같은데 시장이 너무 크게 의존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마스크 같은 것도 대표적인 사례잖아요. 작년까지는 그냥 황사철만 아니면은 그냥 적당히 우리가 그냥 뭐 저가로도 살 수 있는 마스크였는데 요즘에는 마켓 자체가 그쪽으로 형성이 되니까 그냥 마스크 쪽으로 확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게 과연 언제까지 지속이 될 거냐라고 했을 때 뭐 내년까지 지속이 되겠지만 5년 뒤에도 막 그 마스크 마켓이 크게 활성화될 거냐 그러면 또 그건 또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따라 가지고 대박을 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이제 시장 자체가 죽어버릴 수 있는 그런 경우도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money depended business. 이게 이제 뭐냐면은요, 말 그대로 이제 돈이 곧 생명인 비즈니스들 있죠. 화장품 산업이 좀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열심히 제품의 홍보에 돈을 때려 박냐에 따라서, 즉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 제품 자체는 별거 아니지만은 이 제품을 유명 연예인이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이 제품의 수요나 시장성이 확 올라가는 그런 비즈니스들이 있거든요. 그런 이제 형상들이 있죠. 통상적으로 여러분이 스타트업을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 아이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라고 한다면은요, 통상적으로 여러분의 아이템은 좋다 나쁘다를 떠나가지고 크게 이 네 가지 요소로 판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 네 가지 요소 중에서 스타트업한테 상대적으로 유리한 아이템은 뭐냐 그러면 이 위에 있는 technology depended, human depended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스타트업은 기술을 기반으로 급속도로 성장할 수 있는 플랜을 짜거나 아니면 우수한 인적 자원을 바탕으로 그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짜야만이 투자를 가질 수 있고 미래를 꿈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마켓에 의존하는 그런 이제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하고 어떤 식으로 하더라도 너무 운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한다는 거죠. 물론 간혹 가다가 여러분이 시장을 정말 기가 막히게 예측을 해가지고 딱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실제로 그렇게 해서 사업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 성공하는 분들도 많지만 그만큼 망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실패하는 경우도 많은 게, 왜냐면 마켓이라는 건 좀 운적 요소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정말 틈새 시장을 제대로 공략을 해가지고 정말 제대로 성공을 했다라고 하는 건 결과론적으로 틈새 시장이라고 하는 게 뒤늦게 밝혀진 것 뿐이지 사실은 시작했을 당시에는 그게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었던 상황인 거죠. 지나고 났으니까 아, 이 사람 정말 시장 기가 막히게 봤다라고 하는 거지, 안 됐다 그러면은, 실패했다 그러면은 아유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저거 시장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사실 되게 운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해서 좀 쉽지가 않다. Money depended는 뭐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스타트업들은 이제 태생적으로 타고난 어떤 자본력이 있지 않은 이상은 돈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자금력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불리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제 마이너에겐 마이너의 룰, 마이너리그의 룰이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그 마이너리그의 룰에서 상대적으로 유리한 아이템들은 아무래도 기술이나 human depended한 그런 비즈니스들이 좋다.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 그런 뭐 인력이 우수해야 된다 그러는데 이 우수 인력이라고 하는 게 뭐 기술력이 뛰어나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요. 그래도 비교적 그 해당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을 좀 갖고 있고, 예를 들어서 마케팅 쪽이다 그러면 그쪽에 대한 어떤 경험이 풍부하고 그쪽에 대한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이런 분들이 상대적으로 스타트업으로서 좀 유리한 고지에 서 있을 수가 있고요. 정부 지원 사업을 할 때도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서 있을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간혹 가다 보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 아이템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앞으로 이거 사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이거 개발해 본 적 없고요. 기술도 없어서 사람 구해서 개발해야 되고요. 근데 이거 제가 돈 받으면 되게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 있거든요. 쉽지 않습니다. 그게 왜냐하면은 아이템이 나빠서가 아니고요. 여러분 본인이 문제예요. 제가 이거 좀 요즘에 오늘 좀 독한 방송을 찍다 보니까 <laughs> 예, 사실 이거 저 조금 전에 있었던 저 뭐지? 저 시제품 제작 그거 그 외주 그거 찍고 지금 바로 찍은 거거든요. 왜냐면 이거 일요일에 내보내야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일요일 날 또 출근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미리 찍는 건데요. 좀 독한 상태로 찍기 때문에 독한 말이 나옵니다. 이거 아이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는데요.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로 나오고 이 네 가지 분류 안에서 뭐가 됐던 technology dependent는 기술 쪽에 집중을 한다면, human dependent는 human resource, 인력 확보에 집중을 한다면, market dependent는 시장에 대한 정확한 어떤 분석과 진입 전략이 있다면, 그다음에 money dependent는 충분한 자금력을 확보한다면 다 좋은 아이템이 돼요. 근데 만약에 그 아이템이 좋지 않다라고 느껴진다 그러면 그건 아이템 때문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본인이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아 나는 기술도 없고 사람도 없고 없는데 돈만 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요, 그 사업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없잖아요. 기술도 없고 시장도 못 보고 사람도 없고 돈도 없으면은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여유를 두고 조금 더 어떻게 준비를 할까를 좀 많이 생각을 해주시고요. 충분히 어느 정도 이제 여러분이 그런 이제 베이스가 깔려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때 준비하셔도 됩니다. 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비 창업 패키지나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이 조만간 2차 모집이 열릴 거지만 내년에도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준비하셔야 되는 거는요, 지금 당장 어떻게 자금을 확보할 것인가가 아니고요. 지금 내가 자금을 확보했을 때 바로 튀어나갈 수 있도록 어떻게 나 자신을 준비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준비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그런 준비가 필요하다 그러면 시간을 두고 준비할 수 있도록 채널 MNL에서 제가 여러분을 열심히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상담을 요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신다면은 그때부터 이제 자금 유치를 위해서 정부 지원 사업을 하시건 아니면 투자 유치를 하시건 그렇게 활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자 채널 MNL 뜬금잡썰 이 아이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일요일이 될 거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고 활기찬 월요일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MNL의 밸류크리에이터 김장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